이 분을 삼 등분을 했을 때 이 삼분의 이가 지표면하고 맞고 삼분의 일이 위로 올라와서 심어줘야 돼.
네. 대표님, 이거 이파리를 훑는 이유가 뭐예요?
이제 뿌리가 잘라져서 나무가 분이 싸져 갖고 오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뿌리에서 영양분을 다 못 대주는데 이파리는 그대로 놔두면 이파리를 통해서 습이 다 놀러가.
음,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이파리를 없애주는 거야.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나무시장의 양태입니다. 오늘은 자, 드디어 배수와 거름에 대한 컨설팅 컨텐츠를 끝내고 그 식재에 대한 컨텐츠를 찍으러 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뒤에 이제 묘목들이 쌓여 있는데 식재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배수랑 거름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하자율이 갑자기 급격하게 높아질 수가 있고 하자율이 거의 없을 수도 있거든요. 결국엔 그 전 단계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식재를 잘못해버리면 나무가 죽는 거고, 또 식재를 잘하면 나무가 잘 사는 거기 때문에 식재를 할 때 어떤 부분을 신경을 써야 되고 또 어떤 노하우들이 있는지 오늘부터는 이런 식재에 대한 그런 주의할 점과 노하우에 대해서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이거 이파리를 훑는 이유가 뭐예요?
이파리 훑는 이유는 나무는 티알률이라는 게 있어요. 왜 그러냐면 뿌리 전체 백 퍼센트를 다 떠오는 게 아니라 이제 뿌리가 잘라져서 나무가 분이 싸져 갖고 오잖아요.
네.
그러면 뿌리가 새 뿌리에서 미는 그 양이 제한적이에요. 적어.
네. 이미 한번 잘렸으니까.
근데 이제 어, 이미 잘라졌은 게. 근데 이제 지금같이 지금 시월 초지만 시월 초더라도 한낮의 온도는 이십 도가 넘어가.
네.
그러면 얘들이 광합성을 하고 영양분이 돈다는 얘기예요.
네.
근데 이제 뿌리에서 영양분을 다 못 대주는데 이파리는 그대로 놔두면 이파리를 통해서 습이 다 놀러가.
음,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이파리를 없애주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쉬는 타임이지.
네.
한 타임 쉬고 이파리를 통해서 영양분이 안 놀러가니까 그 사이에 이제 새근은 뿌리는 계속 뻗고, 그래서 이제 내년 봄에 이제 뿌리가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월 거의 사 개월 동안 새근이 쫙 뻗으니까 그 뻗은 놈이 삼월 달에 애원이 올라가면서 영양분을 충분히 밀고 새싹이 나와 가지고 그 이파리가 자라도 이제 나무가 성장하는데 지장이 없지.
네.
여기 보면 앞에 심어진 나무들이 지금 우리 직원들이 다 이파리를 훑어갖고 심었잖아. 이게 이제 이 이파리를 다 그냥 싹 훑어버려 아예.
잠시만요. 왜 보는 앞에서 <laughs> 카메라가 안 돌아왔어요.
음, 음. 그래갖고 이파리를 이렇게 싹 훑어.
네.
어?
그러니까 뿌리가 이거를 분을 떴기 때문에 뿌리가 그 물기나 영양분을 제대로 흡수를 못하니까 수분을 이파리 뱉을 수 있는 물량을 줄이기 위해서 이파리를 훑는 거네요.
음. 그러니까 이제 이파리로 나가는 기공을 통해서 나가는 습이나 그런 부분들, 왜 그러냐면 이파리가 계속 이파리 기공을 통해서 영양분이 밖으로 나가면 뿌리에서 못 대주니까 어떤 현상이 오냐면 목대에 이제 영양분이 딸려와.
네. 아,
그러면 나무가 이제 보대끼, 보대끼고 벌레 타서 죽는다든가, 아니면 이제 갈라져.
네.
클리기가 좀 큰 나무들은 볕대기 피해라 가는데 클릭이 가가지고 나무가 이제 상품 가치가 없어.
음, 네. 음, 목대도 손상이 가버리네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나무 살리는 게 목적이야. 나무가 이쁘게 심어지는 게 목적이 아니라, 나 이 나무가 심어져 가지고 나중에 납품 가능한 뭐 십 점, 십이 점, 십오 점까지 더 나가서 이십 점까지 키울 수 있는 그 기본을 준비하는 타임이기 때문에 지금은 나무를 어떻게든 잘 활착이 되게 부대끼지 않고 힘들지 않고 세근이 무난하게 뻗을 수 있는 그 여건을 맞춰주는 거야.
네. 네. 결국에는 아무리 수영이 예뻐도 죽으면 도루묵이니까,
의미가 없으니까. 빨리 잘라진 뿌리에 맞게, 뿌리, 뿌리에 맞게 나무 상태를 유지를 시켜주는 거지.
그러니까 티알률에 맞게 뿌리에서 제대로 못 미니까 이제 이파리에서 최대한 덜 나가게 해주는 거네요.
음. 그렇지.
네.
이파리를 통해서 나가는 걸 아예 막아버리는 거지.
음,
음, 그러면 이제 이파리를 통해서 나가는 게 없으니까 세근이 부대끼지 않고 계속 세근이 이제 뻗어.
음, 부족함 없이.
음, 그렇지.
그러니까 박자가 맞는 거죠. 빠는 거랑 뱉는 거랑.
음.
네.
그러니까 이제 한 가지 꿀팁을 알려주자면, 이제 이런 묘목들은 큰 의미는 없지만 실은 나무들은 그 식목이는 관목이야, 관목. 큰 나무들은 그 봄보다는 가을이 적기야. 왜 그냐면, 자, 식재할 때 노하우는 뭐냐면, 나무는 이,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이 땅, 이 땅 지표면하고 깊게, 이렇게 깊게 심으면 바람에 덜 흔들릴 수는 있어.
네.
근데 뭐가 문제냐? 이게 이제 밑에서 땅에서 모세관 현상으로 땅 속에 과한 습이 된다면 직근은 못 뻗어. 직근은 못 뻗고 겉뿌리만 뻗는단 말이야.
음, 네.
그러면 이제 이게 좀 자랐을 때 바람이 불면 나무가 통으로 자빠져.
아,
음. 그리고 얘들이 살짝 이렇게 우리가 정상적으로 나무 심는 그 기본은 뭐냐면 이, 이 분이 삼으로 봤을 때, 음, 이 분을 삼 등분을 했을 때 이 삼분의 이가 땅, 이 지표면하고 맞고 삼분의 일이 위로 올라와서 심어줘야 돼.
잠시만요, 다시. 네. 네, 그러니까 분 전체의 삼분의 이가 땅에 심어져야 된다 이 말이죠.
그렇지?
네.
땅, 등, 땅 이 부분에 이 정도에 맞춰줘야 한다는 거지.
네.
이게 기본이야.
네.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땅이 너무 가물다, 그리고 모세관 현상 그런 것들이 걱정이 안 된다, 그러면 이 부분하고 맞춰도 돼.
음, 상황에 따라서 다른 거네요.
어. 그리고 이제 여기 같이 조금 이제 스미는 물도 좀 있고 그런 조건이라면 기본은 이 정도 삼분의 일 정도 위로 올려서 심어주면 이 뿌리가 위에서 아래로 뻗기 때문에 도복의 피해도 잡아주고 버텨주는 거지.
네. 음. 그러니까 습이 좀 많은 땅에서는 얘네가 활착하면서 직근이 습기 때문에 음. 밑으로 안 뻗을 확률이 있기 때문에 음. 살짝 올려 심어서 직근이 최대한 조금이라도 더 뻗어서 바람에 버틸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된다는 소리네요.
그지? 음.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나무는 이거는 기본이야. 어떤 나무든 간에 예를 들어서 여기가 좀, 좀 깊잖아요.
네.
그러면 이 정도 심으면 지금 삼분의 일이 노출이 된 거라고.
네.
어? 그리고 이 나무를 옆에 이제 이 가는 흙으로 옆에 이렇게 해서 이제 물을 주면 우리가 이제 본드바리라고 하는데, 이 심고자 하는 땅하고 분하고 완전히 밀착이 돼야 돼.
음.
공극이 있으면 안 되고.
네.
그래서 이제 본드바리가 딱 이렇게 돼야 바로 세근이 밀고 나온다고.
음.
이렇게.
네.
야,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본드발이라는 게 결국엔 세근이 분이랑 옆에 있는 이 땅 흙이랑 공간이 있어버리면 세근이 못 뻗어가니까 그 공간을 최대한 압착, 네, 밀착시켜주는 거예요.
바로 음, 없애주는 거지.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우리가 분밥이라 하지, 분을 이렇게 이제 뺑 둘러서 분을 만들어줘.
네. 음. 그러니까 물이 서서히 스밀 수 있게 물주머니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분이가.
그리고 이제 처음에 심을 때는 이따가 이제 보여주겠지만 이 물호스 대꼬로 여기 한 네 군데를 이렇게 찔러.
네.
그래서 분 끝트리부터 본드바리가 제대로 되라고.
그리고 웬만하면 분밥은 우리가 이제 이게 물주머니 이거 분, 분밥이라고 하는데, 분밥은 좀 많이 해주는 게 세근 뻗는데도 도와주고 바람, 바람도 잡아주고 세근이 뻗어서. 자, 이 상태로 하면은 지금 현재 분 모양이 된 거야.
음,
그리고 이제 처음에 이 나무를 반듯하게 이렇게 반듯하게 이렇게 심어주면 돼.
네. 이게 이제 기본 식재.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중요한 게 관수죠.
그렇지?
관수는
그 다음에 이제 관수도 중요하고, 여기서 이제 나무를 이걸 잘라줘도 돼. 사방가지가 양쪽으로 눈 난 데서 좌우로 사방으로 가지가 뻗어야 특 A급이고, 나무는 이제 반듯, 목대는 반듯하고 가지가 사방으로 나야 어느 방향에서 봐도 나무가 이쁘니까.
네. A급, 네, A급 수영을 위해서. 그러면 일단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식재 이후에 또 중요한 관수, 결국에는 또 나무를 살려야 되니까 관수에 대해서 한번 찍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